안녕하십니까. 제가 지난 봄에 이 식물 어린 모습을 한번 소개를 했었습니다. 그간 너무 가물어 가지고 제대로 자라질 못하다가 요즘 비를 맞고 아주 튼실해졌습니다. 이 식물이 석죽과의 장구채라고 합니다. 잎은 길쭉한 타원형으로 지치잎을 좀 닮은 것 같습니다. 줄기는 원형이고요. 털이 없이 아주 맑습니다. 봄에 어린 수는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. 지금도 아주 연해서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살짝 데쳐서 찬물에 담갔다가 쓴맛을 우려내고 무쳐 먹습니다. 된장과 고추장에 모두 잘 어울리는 맛이고요. 다진 파마늘, 참기름을 함께 넣어 무치면 아삭하고 달면서 쌉쌀한 맛이 좋습니다. 네, 아주 깨끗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꽃대가 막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. 꽃의 모습이나 종자의 모습이 장구를 치는 채를 닮았다고 해서 장구채란 이름이 붙었습니다. 꽃이 아주 보기 좋기 때문에 관상용으로도 좋습니다. 네, 말씀을 드렸지만 이 장구채는 식용할 수 있고요. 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. 한방에서 여류채, 왕불유행이라는 약재로 쓰고요. 지상부와 종자를 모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. 이 장구채는 쓰고 평한 성질입니다. 이 장구채에는 사포닌, 플라보노이드 같은 유익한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질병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요. 면역력을 향상시킵니다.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활혈작용이 있고 비장을 튼튼하게 하는 데 좋습니다. 또한 통경의 효능이 있어서 생리를 잘 통하게 합니다. 생리불순, 생리통 및 생리가 없는 증상의 효력이 있고요. 또한 산후의 젖분비가 부족할 때도 효능이 있습니다.
네, 이 장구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작용이 확인이 되었고요. 임상보고로는 자궁 흥분작용과 폐암과 복수암에 암세포를 억제하는 작용이 확인돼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. 비뇨기 결석의 용해작용이 있고요. 최근에는 이 장구채가 간기능 개선과 간질환 치료 물질로 특허도 출원이 됐습니다. 그 밖에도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염증, 지혈, 부종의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이 장구채 나물로 식용해도 건강에 좋고요. 약재로는 지상부 말린 것을 하루에 15 내지 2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오늘 장구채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